아침의 꽃이에요. 예, 봄이 되면 이제 목련꽃, 개나리, 진달래, 많은 꽃들이 막 흐드러지게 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꽃 중에 가장 좋은 꽃이, 좋아하는 꽃 어느 꽃일까요? 좋아하는 꽃? 우리 여경님 좋아하는 꽃 무슨 꽃이에요? 말씀을 안 하시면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와, 소영씨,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프리지아 꽃 좋아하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저는 꽃 중에 꽃 정말 다 좋아합니다. 벚꽃도 좋고요. 개나리 꽃도 좋고, 할미꽃도 좋고요. 들꽃도 좋아요. 근데 정말 아름다운 꽃은요, 봄에 피었다 비바람에 막 휘날리는 낙화를 좋아합니다. 가슴이 시리고 눈물이 날 지경이에요. 그래서 가끔 제가 에, 비례공원 있죠. 가양동 비례 그 체육공원 있죠. 그 뒤편으로 해서 대청댐으로 가는 그 길 보면 벚꽃이 피었는데 막 만개했다가 비바람이 불 때가 있어요. 그때 막 휘날립니다. 눈송이처럼. 그 길을 드라이브 하노라 하면 와, 세상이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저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와, 멋있다. 여러분 행복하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많이 하세요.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이 G자입니다. Interrobang 시작. 경이적인 놀람. 물음표와 어, 느낌표의 합성부호가 인터로뱅입니다. 경이적인 놀라움. 와, 아름답다. 라면을 먹어도 라면이 그렇게 맛있죠. 그렇죠? 저는 꼭 해물라면을 먹습니다. <laughs> 몸에 안 좋은 거 알아요. 아, 몸에 안 좋지만 먹고 싶은데 어떡할 거예요? 땡기면 먹어야죠. 네. 그리고 아침에 열심히 땀 흘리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운동하면. 인터로뱅. 와, 맛있다. 와, 멋지다. 와, 행복하다. 이런 사람이 행복하대요. 자, 많이 감탄사를 하면 할수록 행복해진답니다. 감, 감탄사. 와, 당신 멋져요. 이게 최고의 칭찬법입니다. 옆에 계신 우리 동료에게 바라보면서 감탄 한번 해주실까요? 와, 멋져요. 네네. 내 삶을 감탄하십시다.
나가 뭐냐면, 어, 차가 끼어들었어요. 아침에 제가 실은 아홉 시 반에 도착했는데 두 분을 모시고 오다 보니까 <laughs> 핑계가 아니라 조금 늦었어요. 차가 끼어들더라고요, 그 사이에. 그러면 빵빵 크락션 울리고 화를 내면 어떻게 될까요? 나만 열받고 나만, 나만 혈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떡해요? 차가 끼어들었군. 인정하는 거예요. 현실을. 차가 끼어들었군. 그 다음에 지가 뭘까요? 이해하는 거예요. 무슨 물이 바쁜 일이 있었던 모양이지. 바쁜 일이 있는 모양이지. 지, 지. 그 다음에 사는 뭘까요? 사고 안 난 게 다행이지. 감사. 자, 인정, 이해, 감사. 시작. 현실을 그냥 인정하세요. 사건을 그냥 인정하세요. 상황을 그냥 인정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해하세요. 바쁜 일이 있는 모양이지. 어, 가장 용서하지 못할 사람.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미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 보시죠. 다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요. 예, 요즘 안티가 있어요. 안티. 그죠? 유명세를 탈수록 안티가 있더라고요. 저 안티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많지 하셨어요? 아, 네, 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안티가 있다는 거에서 스트레스 받을 수가, 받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아, 내가 잘 나가고 있군. 그죠? 어, 내가 인지도가 많이 높아졌군. 인지도가 있는 사람은 안티가 없어요. 문재인 대통령도 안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반은 안티예요, 여러분. <laughs> 그죠? 네. 오십 퍼센트 지지, 지지도, 인기 지지도가 오십 퍼센트만 되면 잘 나가는 대통령이에요. 반은 안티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그죠? 아, 뭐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상황을 이해. 거부하지 말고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아, 열심히 살아온 보람이 있군. 감사하는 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긍정적으로 행동하는 방법은 이 세 가지 나지사예요. 아, 나지사. 네. 자, 따라합니다. 인정, 이해, 감사. 시작. 인정, 이해, 감사. 이건 꼭 기억하세요. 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방식의 법칙 아시는 분? 이건 손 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아시는 분? 오픈, 오픈북 지금 시험 출제한 거예요. 나오시죠? 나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아, 그렇죠. 네. 이제, 이제 걸려들었습니다. <laughs> 그분에 걸려들었습니다. 그냥, 어, 소속하고, 어, 어떤 시, 신조로 경찰관 생활 하시는지 한 말씀만 하고 하시면 책을 드리겠습니다.
걸려들었습니다.
네, 형사과 강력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심혜영입니다. 어, 저는 운동으로 들어왔지만 항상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긍정적으로 하면 결과는 좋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경찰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지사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조화. 아침에 떨어진 꽃잎일지라도 그 꽃잎에 아름다움과 향기가 묻어있다면 바로 쓰러지, 쓸어내지 말고 저녁에 수습하라. 석습. 나지사입니다. 여러분 이거 있죠? 바쁠 망자인데요. 서둘 망자입니다. 이걸 분해하면 마음 심, 심자에 잃어버릴 망자. 서둘면 지혜가 달아납니다. 제가 화술 강사입니다. 화술은요, 크게 영역이 세 가지입니다. 발표 형식이 세 가지입니다. 일 대일로 말하는, 상담하고 설득하고 협상하고 대화하는, 소통 공감하는 테이블 스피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음, 이렇게 저, 저처럼 대중 앞에서 강의하고 프리젠테이션, 피티하고 또 연설하고 또 강의하고 이런 영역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 테이블이 가장 심각하죠. 숨소리가 꼴깍꼴깍 넘어가는데 거기에 다 기관장이 앉아 계시고 간부가 앉아 계신데 딱 앉아 있을 때 어, 말 한마디 참 조심스럽죠. 회의 장소, 토론 다 막 힘들죠. 제가 음, 서른아홉 권의 책을 썼으니까 이제 정리할 때가 됐어요, 책을. 그래서 긍정화법을 내놨고 그 다음, 그 다음번에 나올 책이 에, 발표 불안 극복 및 발표 기술. 너무 딱딱해. 너무 학술적인 것 같고. 그걸 풀었더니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과장님한테 에, 사람 앞에 서면 작아지는 나 탈출 전략 어떻습니까? 사람 앞에 서면, 공식적 석상 앞에만 서면 막 오므라들고요, 작아져요. 그런 나를 구제하는 방법에 관한 책이 이미 원고가 완성되었답니다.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열 명 중에 네 분, 많게는 일곱 분 정도는 공식 석상이 아주 불편한 거예요. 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가 저를 찾아와요. 왜요? 이제 피할 수 없는 경지, <laughs> 그, 딱 목에 찬 거예요. 네. 회의 끌어가야 되죠. 발표해야 되죠. 이런 일들이 이제 진급하면서 계속 많아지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옵니다. 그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이 조화석습이랍니다. 조화석습. 바꿔서 얘기하면 지지자 불여호지자요, 호지자 불여낙지자요, 낙지자 불여광지자니라. 지지자, 아는 사람보다 더 네, 멋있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 아, 좋아하는 사람이고, 좋아하는 사람보다 더 경쟁력 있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이며, 즐기는 사람보다 더 말릴 수 없는 사람은 어떤 일에 미친 듯 달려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몰자를 굉장히, 몰, 몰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영화관에 가시면 힘을 놓으시고 일상을 놓으시고 그 스토리에 빠져듭니다. 재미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아, 스트레스가 풀리고요. 왠지 후련해집니다. 왜일까요? 어떤 일에 몰입되어 있었으니까. 여러분이 스트레스 받으시는 방법, 받으시는 일이 있으십니까? 고민이 있으십니까? 일이 잘 풀리지 않으십니까? 좀 더 행복을, 행복한 삶을 원하십니까? 그럼 어떤 일에 몰입해 보세요. 그러고 나면 일이 잘 풀리고요. 네, 시름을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저는 몰입의, 긍정의 힘도 중요하지만 몰입의 힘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동의하시는 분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그리고 따로 이렇게 강의도 중요하지만 연사 부리지 않고 멋있는 영화를 한 편 또 이렇게 상영하는 것도 예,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방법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아, 열심히 적으시는군요. 우리 총경님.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서둘지 마라. 한 템포 늦춰 반응하라. 현대인들이 가장 고쳐야 될 병이 하나가 뭐냐면 서두는 거예요. 빨리빨리 서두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둘러서 좋을 일이 없다. 우리는 틈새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이거 에, 스피치에서는 이 조화석습을 뭐라, 뭐라고 하냐면 네, 포즈라고 합니다. 스피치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 포즈예요. 단 하나의 기술이 있다면 포즈입니다. 대화할 때도 그렇고요. 협상하고 갈등 해결하고 네, 소통하고 공감하고 또 대중 앞에서 스피치하고 연설하시고 인사말 하시고 강의하시고 또 회의석상에서 제안하시고 네, 사회 진행하시고 이런 모든 스피치가 저 포즈 하나면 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앞에 나오면요, 막 조급하니까 서두르고요, 당황되니까 서두르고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내려갔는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다 조상을 원망해, 원망해요. 어머니 왜 저를 이렇게 낳으셨나요? 제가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조상을 탓했습니다. 저를 학대했습니다. 야, 못난 애야. 넌 왜, 왜 그렇게 못났냐? 사람 앞에 왜 그렇게 얼굴이 빨개지고 가슴을, 가슴을, 어, 옥죄이느냐? 그래서 제가 마이크 잡기 시작해서 오늘날 화술 강사가 됐지만, 포즈, 삶의 기술은 포즈입니다. 쉬어라. 그러면 힘을 얻을 수 있다. 워싱턴의 대통령은 우리의 땅을 사고 싶다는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이렇게 끊으면 힘이 들어가요. 네. 자, 따라서 합니다. 힘을 빼면 힘을 넣을 수 있다. 시작.
수영장에 가면 수영을 못하니까 빠지지 않으려고 몸에 힘을 주면 착 가라앉죠. 근데 힘을 빼면 떠요. 어, 그랬더니 나중에는 나 스피드를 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테니스도 그렇고 골프도 그렇고요. 피아노도 손목에 손을 빼야 된대요. 그죠? 붓글씨, 붓을, 붓으로 서예를 할 때도 힘을 빼야 된대요. 손에. 삶의 방식이요. 힘을 빼면 힘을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힘을 주면, 네? 힘을 주면, 네, 힘을 넣을 수가 없어요. 자, 힘을 빼면 힘을 넣을 수 있다. 시작.